의사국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7일 정부로부터 국회의원 추경호 체포동의안이 제출되었습니다. 박상효 의원 대표 발의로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김성원 의원 대표 발의로 벤처투자 촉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등 270건의 법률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방청석에 많은 국민들 오셔서 소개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다 소개를 드릴 텐데 한꺼번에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조인철 의원실 소개로 광주광역시 서구 상무 일동협의회에 국민들 와 계시고요. 송재봉 의원실 소개로 충북 청주시 청원군 지역위원회에 활동하시는 분들 와 계십니다. 김재섭 의원실 소개로 동국대학교 학생들 함께 오셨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의사일정에 들어가기 전에 위문금 각출의 건을 의결하고자 합니다. 매년 연말이면 국군 장병 등을 격려하고 그 노고를 위로하기 위하여 국회 차원에서 약간의 위문금을 모금해 왔습니다. 금년도에도 의원 여러분의 11월분 수당에서 0.5% 상당액을 위문금으로 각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원자력안전위원회 위원 박종훈 추천안, 의사일정 제2항 원자력안전위원회 성계용 추천안, 의사일정 제3항 원자력안전위원회 위원 염학기 추천안, 이상 3건을 상정합니다. 이들 안건은 원자력안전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제5조 제2항에 따라 국회에서 해당 위원회의 위원을 추천하기 위한 것입니다. 후보자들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의석 단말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 안건을 국회법 제112조 제5항 및 제9항에 따라 전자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표결하겠습니다. 국회법 제114조 제2항에 따라 감표위원을 지명하겠습니다. 박균택 의원, 이상식 의원, 김장겸 의원, 한지아 의원 이상 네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감표위원께서는 감표위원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의사국장으로부터 투표 방법에 관한 설명을 들은 다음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투표는 세 건의 원자력안전위원회 위원 추천안을 동시에 실시하는 전자무기명 투표입니다. 먼저 카드형 명패를 받은 후 기표소에 입장하여 좌측 명패 투입구에 카드형 명패를 투입하면 세 건의 안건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각각의 안건명 우측에 있는 투표 시작 버튼을 누른 후 해당 안건에 대하여 가, 부, 기권 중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세 건에 대한 투표를 마친 후 화면 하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른 다음 투표용지 투입 버튼까지 누르면 투표가 종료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